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제가 저번에 영상 한번 올렸잖아요. 이거 부계정을 그냥 포기를 해야 되냐, 아니면 창을 계속 가야 되냐, 아니면은 레이피어로 바꿔야 되냐, 그 고민을 제가 했었잖아요. 그리고 그 고민은 여전히 계속 하고 있고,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요거 신상 퀘스트 깨면서 이거 명예훈장 모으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안 남았어요. 명예훈장은 천오백만 개를 모으면은 요거 천오백만짜리 명코를 산단 말이에요. 자, 지금 살 수 있는 거는 뭐 Absolute Spear 요거 안 배우죠. 제일 중요한 건 이 롤링 썬더란 말이에요. 이게 정말 필수잖아요. 야, 근데 지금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냉정하게 저는 창을 계속 갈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영광의 평원 정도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단것만큼 스피드가 빠른 것도 아니고 좀 캐릭터가 둔탁해서 한계를 느끼고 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 이번에 리부트가 있었잖아요. 자, 간단하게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자, 리뉴얼 스킬이 Frenzy, Vital Destruction, Perfect Spear, 그리고 War Hero랑 Absolute Spear, Rolling Thunder, 그리고 뭐 여러 개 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 리뉴얼이라는 게 저한테는, 무과금 캐릭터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무, 이거 리뉴얼 안 기다렸거든요. 뭐 댓글 보면은 아니 폭격님 좀만 기다려봐요, 이번엔 리뉴얼 한다니까 그때 대박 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반응도 좀 반반으로 나뉘어요. 뭐 창이 역대급으로 좋아졌다, 아니다, 막 이런 걸로 막 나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건 이제 과금한 아니면 좀 오래한 창들한테나 유효한 거지 무과금한테는 별로 유효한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정말 실질적으로 조, 정말 좋아지는 스킬들은 대부분이 이렇게 새로 생긴 전설 스킬이라던가 아니면 기존에 있던 전설 스킬들인데, 저 같은 무과금은 전설 스킬을 배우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일단은 우리 창이 배운 영웅 스킬은요, 일단은 Frenzy, 그리고 Infinity Strike, 요게 끝이거든요. 이거 Perfect Spear까지. 자, 이번에 바뀐 거에 Frenzy, Perfect Spear가 들어가요. 자, Frenzy는 이번에 상향을 먹고 근거리 명중 증가 효과가 추가가 됐어요. 요거 근거리 명중 오가 추가됐고요. 그리고 Perfect Spear는 선봉장 모드에서 공격 대상수가 증가가 됐어요. 자, Perfect Spear 볼까요? 자, 선봉장 모드에서 광역수가 증가를 했어요. 뭐 이게 얼마나 좋아진지 모르겠어요. 이게 True Spear를 강화를 한 건데 솔직히 뭐 크게 와닿지는 않아요. 몹들이 뭐 지금같이 이렇게 많이 뭉쳐있으면 효율이 뭐 있겠는데 막 와닿고 막 딱히 막 그런 것까지는 아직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아직 계속 고민 중이에요. 아, 이거 창을 계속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 이게 지금 후보군만 보더라도 일단 어차피 요거 레이피어를 제가 이미 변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저번에 뜬 거. 이거 레이피어인가? 이거 레이피어네요. 자, 라피에르라고 일단은 영웅 변신 어차피 가지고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클체가 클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냥 템만 좀 바꿔가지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무기도 못 받고 있거든요. 아, 지금 고민이 정말 많습니다. 이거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창이 지금 뭐 계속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할 수는 있겠는데, 와, 이 영웅 스킬들이 나머지 영웅 스킬들을 배워봤자 이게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딱 보면은 사냥보다는 좀 피브이피 위주로 많이 좀 좋아졌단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무과금이 피브이피 할 일이 뭐 있냐고요. 지금 본캐인 석궁도 지금 피브이피를 안 하고 있는데, 야, 참 고민이네요. 근데 좀 이렇게 보니까 영광의 평원 몹은 겁나 잘 잡아요. 예, 시원하게 잘 잡네요. 일단 격전의 평원은 아직 진출이 안 되거든요. 냉정하게 격전의 평원 가기 전에 거울의 숲이 최고예요. 일단은 루트가 영광의 평원에서 뭐 아데나라든지 아니 기본적인 레벨을 올린 다음에 거울의 숲에서 돈 좀 벌고 망각의 평원으로 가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뭐 그런 이제 뭐 서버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야, 이게 지금 방어가 백육십사인데 reduction도 너무 낮고, 일단 아가시온이라든지 클래스 컬렉션도 일단 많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기본 장판이 많이 안 돼 있어요. 일단 뭐 다이아는 나름 여기 서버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정말 파템들이 잘 팔려요, 보시면은. 그래도 사백 다이아까지 모으긴 했는데 자이언트 스톰프가 더럽게 비쌉니다. 에? 이거 오백 원짜리인데 지금 천 원에 올리고 있어요. 이것도 좀 재고 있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뭐 자이언트 스톰프는 배워봤자 그렇게 크게 와닿고 막 그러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리뉴얼에 만약에 뭐 자이언트 스톰프 막 그런 류의 내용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것도 없고, 보면은 지금 워히어로랑 Vital Destruction 바뀌었잖아요. 한번 보죠. 자, 워히어로. 어, 우호적 대상 제외 최대 삼 인. 이거 뭐야? 어? 광역범위 된다고? 어, 광역이 하나 늘어나네? 잠시만. 워히어로 광역, 이게 원래 광역되는 거였어? 워히어로가? 오, 출혈 대상에게 파이널 시크릿을 강화한다고? 파이널 시크릿이 뭐야? 저게 알아채기 힘들 정도로 빠르게 마지막 결정타. 그냥 막타 칠 때 쓰는 건가 보네. 그리고 출혈 대상 공격 시 적중 시 일정 확률로 추가 피해. 출혈 대상을 패야 되네. 그 출혈을 많이 시켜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Vital Destruction. 이것도 안 배웠잖아. 스킬 적중 시 일정 확률로 적을 출혈을 시킨다고? 야, 그러면 이거 콤보네. Vital Destruction으로 출혈시키고 워히어로로 팬다 막 이런 마인드로 가야 되네. 그럼 나머지 Peace of Mind 이런 거는 일단 냉정하게 필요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스킬 북을 좀 보면은 어우, 비싸다.
자, Spear Mastery, 이거 Peace of Mind. 와, 없다. 안 파는데? 매물이 없는데? 퍼펙트 스피어랑 워히어로잖아. 와, 이거 매물 없다. 와, 이거 근데 워히어로는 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광역기가 하나 추가되는 거면? 아, 이거 고민이네. 미치겠네. 아, 이거 레이피어. 아. 아니, 이렇게 보면 또 사냥이 또 나쁘진 않아요. 몸만 잘 뭉쳐 있으면은. 아. 아, 나 솔직히 말해서 이번에 리뉴얼이 나한테 그렇게 크게 와닿고 그런 건 아닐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사냥하는 거 보면은 어우, 괜찮게 잘 잡네. <laughs> 어, 막 중간중간 막 광역 평타도 들어가면서 무슨 꿀렁꿀렁 미사일도 갈기면서 거기에 라이트닝 스트라이크까지 계속 터트리면서 어, 이거 나쁘지가 않네. 아, 미치겠네. 아, 아 그럼 지금 사냥터를 좀 바꿔야겠는데? 좀 빠르게 다이아를 좀 벌어야 되거든요? 냉정하게 영광의 평온은 다이아를 못 벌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그러면은 쌍물반 끼고 한번 거울의 숲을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만약에 거울의 숲에 좀 경쟁이 많으면은 아, 그것도 좀 힘들긴 한데, 아, 여러모로 좀 생각할 게 좀 많네요. 아, 그리고 좀 엔씨분들 좀 템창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됩니까 진짜? 아, 템창 너무 딸려 맨날. 어, 여기다 많이 모아놨네. 그리고 야, 팔방호구도 있네. 오, 뭐야. 야, 나 얘 막 신경을 많이 못 써갖고 몰랐네. 아니, 은근슬쩍 많이 모아놨어. 자, 일단은 성체석은 지금 사십이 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좀 빡센 상태입니다. 좀 더 모아야 돼요. 뭐 이번에 사 주년 이벤트로 막 못 뿌리고 뿌리고 하면은 거기서도 명예 코인 많이 받으니까 거기서 또 노리면 되는 거고. 자, 참고로 지금 보스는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스까지 잡을 시간은 안 돼가지고 보스는 못 챙겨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물의 반지가 없죠. 자, 물의 반지 좀 구하러 갈게요. 기본적인 물의 반지도 없네. 자, 물의 반지 먹어주고요. 그리고 물의 반지를 구입해야겠죠. 물의 반지는 일짜리도 십 원입니다. 아니, 일짜리가 십일이야? 아, 뭐야 이렇게 비싸. 아, 일 다이아 날렸네. 이상한 게 비싸 여기는. 아, 이거 거울의 숲만 돼도 진짜 좋은데. 아, 이거 아시다시피 지금 거울의 숲도 굉장히 괜찮은 사냥터 중에 하나거든요. 저는 여기서 지금 제 다른 부캐가 여기서 돈 많이 벌고 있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지형이 되게 넓어요. 다들 보면 여기만 가거든요. 원거리 좀 센 캐릭터들이나 가는 거고, 요런 데서도 충분히 사냥 되거든요. 체력이 안 닿으면 좋은데 막 무기로 오지게 맞긴 해요 지금. 근데 몹들이 많이 안 뭉쳐져 있다. 야, 이게 아, 그때 단검으로 사냥했을 때는 이 섀도우 블레이드가 광역 판정이 좋아가지고 되게 편하게 사냥했는데, 냉정하게 창은 사거리가 그렇게 긴 편이 아니라서 좀 힘든 편이네. 저는 물가가 좋거든요. 정령들이 많이 떠가지고. 아, 근데 물가는 이미 다 점령당했네. 리자드맨 잡아야 되나? 아, 근데 리자드맨, 아, 근데 리자드맨은 몹들이 너무 예쁘게 뭉쳐있지가 않아. 하루 종일 뛰어다닐 거란 말이야. 일단 딱 봐도 사냥은 되는 것 같아요. 그만 몹들이 그만큼 잘 막 뭉치고 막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맞는 횟수가 좀 덜해서 그런가? 어, 근데 이거 뭐냐? 분노한 프라임 때리면은 호위기사들 오지게 나오네요. 아, 괜찮은 건가 이거? 아, 미치겠네. 어? 아니 이거 몹들이 하나가 아니라 그냥 잡으면 기본 셋으로 그냥 분리해버리네. 이렇게 하고 나면 몹이 부족하잖아. 이렇게 효율 떨어진다고. 영광의 평형만 못하다고. 이건 세서 그런 게 아니라 몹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어? 잠깐만. 아, 여기도 물가인데. 아, 확실히 이게 거울의 숲은 게임이, 에? 뭐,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망겜 망겜 그러지만 아직 망하지 않아가지고 작업장들이 아직 많아요. 아, 참. 일단 여기 뭐야? 일단 여기 대기해놓자. 여기 그나마 좀 안락하게 몹들이 살짝 모여있으니까 명중이 좀 딸린가? 아, 근데 여기는 분신술 쓰는 몹들이 없네. 이게 사냥은 되는 것 같거든요? 아, 사냥은 되는데 몹 젠이 시원찮네. 몹이 많이 막 뭉쳐있고 막 그런 것도 딱히 없고, 체력도 조금씩 다는 것 같고. 아, 이렇게 한 마리씩 잡을 거면은 나는 궁수를 하지 창을 할 의미가 없잖아. 창은 무조건 광역으로 다 패버려야 되는데. 아, 거울의 숲을 패스를 해야 되나? 아, 이게 참 거울의 숲은 좀 서버빨이거든요. 아니면은 그런 데도 있어요. 뭐 거울의 숲 보스 뜨는 자리 있잖아요. 거기도 좋아. 거기는 왜냐면 보스가 뜰 때마다 작업장들 한 번씩 정리해주기 때문에, 물론 나도 죽긴 하는데 틈틈이 봐주면 되니까 거기 또 나쁘진 않거든요. 여기서 꿀자리를 좀 찾아볼까? 아, 근데 거울의 숲이 진짜 크다. 어, 여기 분신술 쓰는데? 어, 잠깐만. 다 분신술 쓰나? 어, 얘는 안 쓰고. 누가 분신술 쓰는 거야? 정예대장이 쓰는 건가? 어, 그렇지. 야, 이거 정예대장 훌륭하네. 잠깐만, 얘 뭐 주냐? Sword Blossom 주네. 꼭 이런 거 하시죠. 들어오면은 영웅템 뭐 주나 하고 보러 오잖아요. 어차피 안 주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몹 딸리는 거야? 아, 여기도 딸리고. 이러면 안 돼. 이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나는 계속 범위 공격을 갈겨줘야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좀 걸어다니면서 찾아야겠다. 야, 여기도 몹이 예쁘게들 모여있는데? 아, 근데 이런데 좀 몹 젠 좀 확, 화끈하게 좀 해주면 안 되나? 여기도 사냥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또 밀릴 거예요, 젠이. 그리고 이런 정령류가 템을 좀 잘 주지, 이런 lizardman 요런 애들은 템을 많이 안 주거든요? 어, 여기 분신술 오지게 쓰는데? 일단 여기도 대기.
사람 없을 때 진짜 진짜 자리 없을 때 여기 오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좀 살짝 스펙 좀 딸리나 보다. 체력이 좀 밀리네. 아, 이거 reduction 좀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뭐 reduction 못 올리나? 숙련도? 아, 이거 reduction 어디서 올리냐? 여기서 올려야겠다. 야, reduction 이거 구백팔십오만 있으면 되잖아. 그렇지. reduction 이 일단 올려요. 일단 무지성으로 올려요. 아, 이거 못 딸리네. 아이 참. 아늑한 사냥터, 나만의 사냥터를 찾아야 되는데. 어, 좀 긴 데로 왔다. 물가인데. 어? 어, 여기 없다. 어, 여기 사람 없다. 그렇지. 자, 일단 한 군데 또 찾아, 찾긴 했어요. 한 명 정도야. 자, 물가 여러 개를 해놔야 돼요. 사냥터를 하나만 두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계속해서 물가 찾아야 됩니다. 부락인데? 오, 여기 뭐야? 리자드맨 제대로 된 부락인데 여기. 자, 이러면은 복잡하니까 첫 번째, 두 번째 거 지우고요. 여기가 되면은 계속 여기서 사냥하면 되니까. 난 방금 reduction 이를 올렸기 때문에. 오, 그렇죠. 아니, 분신술을 많이 쓰는데 여긴. 좀 반지 같은 거 장신구 주는 애들 있는 데로 사냥해야 되는데. 아, 근데 여기는 또 장신구를 안 주네. 이게 또 정령들은 또 장신구를 준단 말이에요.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이거 팩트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장비보다는 장신구가 확실히 드랍률이 높거든요. 아, 여기도 못 딸린다. 에이 젠장. 아, 안되겠다. 에이. 자, 일단은 냉정하게 거울의 숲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 꿀 사냥터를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찾아보고 공유를 할게요. 이거 이미 잘 팔리는 인기 있는 서버다 보니까 아, 작업장들이 너무 많다. 이거 안되겠다. 아, 근데 어차피 제일 근본적인 문제는 이게 아닌데 창을 계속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문제인데 미치겠네요 진짜. 자, 다시 한번 여쭐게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창을 계속 가는 게 좋을까요? 지금 포기하고 레이피오로 가는 게 좋을까요? 미치겠네요. 아, 이놈의 롤링 썬더가 뭐라고. 어지럽습니다 진짜. 계속 하고는 있는데 너무 의미 없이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리뉴얼은 나왔지만 아니지, 아까 리뉴얼 좋았지. 아, 지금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젠장. 그냥 도망치듯 가보도록 할게요. 다들 득템들 하시고요. 고민만 한가득 아든 채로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그럼 안녕.